딴딴딴딴딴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귀야. 형님, 아, 연습하신 거 아니에요? 한 방에 이런 소리가 나고 쉽지가 않은데. 약간 여기 때렸어요, 여기. 띵 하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브펫티비의 에이스 이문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러브펫티비의 최인영 수의사입니다.
아, 형님 다른 거.
네, 안녕하세요. 러브펫티비의 미남 수의사 최인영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를 <laughs>
아, 갑자기 형님 갑자기 진행.
네.
아, 이거 왜 그러요? 갑자기 진행해요, 형님. 좋습니다.
아,
오늘 말이죠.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 또 항상 저희는 매번 특별하지만 오늘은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는 뭐 사람도 꼭 하는 건데 예방접종편입니다.
예방접종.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요. 보통 이제 예방접종이라는 예방의학은 미리 준비하는 거죠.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미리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걸리지 않을 걱정을 왜 미리 하느냐? 왜 미리 맞아야 되느냐? 걸리고 나서 치료하면 되지 않느냐? 근데 그러기에는 반려동물에 대한 예방접종에 속해 있는 질병들은 치사율이 높아요. 폐사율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거의 죽느냐 사느냐 아니면 굉장히 중증병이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이제 감기 걸린 사람들이 독감 주사 맞을 걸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미리 한 방 맞으면 될 것을 꼭 그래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죠 뭐. 그런데 뭐 동물이 치사율이 높대요. 걸리면 그러니까 무지개 다리 건넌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어떤 게 치사율이 높은지 지금부터 설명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일단은 흔히 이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예방접종을 몇 가지 정도 맞아야 돼요?
보통 이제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이 5개의 예방접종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이거는 뭐냐면 기준이 이제 아기 때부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강아지들이 생후 45일, 최소 40에서 45일 정도, 아니면 2달 정도 됐을 때부터 1차 접종이 들어가도록 해요.
네.
그러면 종합백신 DHPPL이라 그래요. 디스템퍼, hepatitis, 간염, 디스템퍼 홍역, 그 다음에 파보장염, 파라인플루엔자, 렙토스피라라는 5종 백신이 있어요. 이 5종 백신을 5번을 맞게 돼요.
아무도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래서 DHPPL이라고 찾아보시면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걸 2주 간격으로 5번을 맞게 돼요.
D.
그래서 항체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바이러스를 약하게 해서 몸 안에 넣어주는 거죠. 세게 해서 넣어주면 질병이 되니까 약독화라 그래요. 약하게 해서 몸에 넣어줘요. 그러면 얘가 이 질병을 이기기 위해서 몸살 반응을 일어나겠죠.
네.
그러면서 항체를 만들어요. 항체가 뭐죠? 밖에서 항원 균들이 들어오면 이겨낼 수 있는 우리의 군사들을 만드는 거죠.
이 항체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세 번 맞고 네 번 맞고 다섯 번을 맞아서 DHPPL은 보통 5번을 맞으면 어느 정도 평생 살아갈 수 있는 항체를 만들어요. 대신에 1년에 한 번씩 이제는 한 대씩만 맞추셔서 매년 제 날짜 마지막 날로부터 1년 되는 날 맞춰서 계속 부스터처럼 계속 맞춰가는 게 항체를 만들어서 유지시켜 나가는 거죠. 물론 아기 때 5차 접종을 하고 나서 2주 후에 보통 1에서 2주 후에 항체 검사를 하게 돼요. 이 아까 접종했던 것들이 잘 되었나 안 되에 대한 항체 검사를 해서 여기에 가장 위험한 파보 장염과 홍역 많이들 들어보셨죠? 이 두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굉장히 치사율이 높은 질병이에요. 아시다시피 아기 때 파보 장염이 걸리면, 홍역이 걸리면 고칠 수 있어요 없어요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에 대한 50대 50, 50%의 확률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충분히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중요하게 어떻게 되느냐. 요새 우리 이 비말감염 많이들 지금 되게 의식들 많이 하죠. 저희 둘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지는 않지만, 근데 이렇게 분변가루가 다시 또 섭취가 되거나 아니면 기침하거나 이 눈물, 콧물 같은 데 있었던 이런 것들이 또 하게 되면 홍역이 걸리거나, 그래서 그런 데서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산책을 되게 자제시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질병에 걸리기 때문인 거죠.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제 밖에 나가서 산책 많이 하고 흙을 많이 밟고
그거는 이제 아기 때는 아직 면역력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흙인데보다는 면역력이 완벽하고 나서부터는 흙을 즐겨도 되지만, 그전에는 안고 다니시거나 가방에 넣거나, 요새 유모차 같은 거 많죠.
네.
유모차에 꺼서 새로운 소리 듣고 새로운 거 보고 새로운 냄새 맡는 게 사회화 과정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죠.
아니, 여기서 궁금한 게 아마 저랑 똑같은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시골에서 키우는 개들 있잖아요.
네네.
그냥 막 들개 같은 애들.
그래서 예방접종을 전혀 안 하는데 잘 키우지 않느냐. 그렇게 큰, 저희도 뭐 술 담배하고 100살 넘게 장수하시는 분들 해외 토픽에 나오잖아요. 해외 토픽에 나올 만한 애들이라는 거죠. 그렇게 표현을 하신다 그러면, 근데 거의 이제 시골에 있는 애들도 오래 키운 애들도 있겠지만 거의 이제는 예방접종이 거의 생활화되고 있고, 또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집은 시골인데 우리 집은 개랑 안 맞나 봐. 들어온 대로 계속 설사하다가 죽어. 왜냐면 땅에 그 파보균이 묻어있는 거예요. 설사해서. 다음 강아지가 와서 우연치 않게 면역력이 강한 애가 오지 않는 이상은 또 질병에 걸리고 또 아프게 돼요. 또 질병에 또 아프게 돼요. 되도록이면 이제는 많은 문화가 돼 있어서 거의 뭐 저희 또 동물병원이 없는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거의 예방접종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항체 검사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종합 백신만 말씀드린 거예요.
아니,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 집에 있다 강아지를 키우고 있다가 강아지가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그래서 아, 너무 아프지만 그래 다른 친구를 만나서 더 잘해줘야겠다라고 친구를 또 데려왔는데 그 친구에 있던 균이 아직 집에 남아있어서 또 걸릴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흙에 존재를 해요. 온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이 언제든 존재를 하고 있어요. 이제 파보균을 죽일 수 있는 전용 소독. 예를 들어서 우리 사람의 생활하는데 가장 비슷한 소독제는 뭐냐면 락스 있죠. 락스에 있는 염소계가 이 파보 장염에 대한 바이러스를 죽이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해요.
아, 그럼 이제 가정집에서 혹시 키우시는 분들도 락스로 이렇게 소독을 한번 시작해주면 좋다.
근데 그 전에 락스가 독하다 보니까 이제 그 소독제가, 전용 소독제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 정 힘드시다 하게 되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한 10% 희석하셔서 락스 소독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평상시에도 그 소독제를 뿌려주는 게 좀 좋은 거예요?
이제 락스는 이제 소독제 뿌려주는 건 굉장히 좋은 거고요. 가장 이제 위험한 곳이 어디냐면, 집에서 가장 더러운 곳이 어디예요?
제 마음이죠.
집에서.
제 마음도 집 안에 있잖아요. 뭔가 해야 될 거 아는데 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조금만 더 누워 있을까? 오늘은 왠지 나가고 싶지 않은데.
네, 집에서 가장 더러운 데는 현관이에요. 현관. <laughs> 네, 현관이어서 자꾸 이제 말을 잘라가지고 내가
예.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은데 내일이 미루지 않습니까? 내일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뭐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뤄야 되는데 그럼 내일 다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제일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오늘 할 일을 내일 모레로 미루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도 내일도 행복합니다. 제 마음이 그래 허해.
쭉 들이켜. <laughs>
일단 현관이 가장 지저분하다.
그래서 보통 신발에 많이 묻어오기 때문에 신발에 있는 먼지나 여러 가지들 균을 죽이기 위해서는 신발장, 현관을 락스나 소독제를 위해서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소독해 주시면 저희 사람 건강뿐만 아니라 반려견의 건강 무조건 지킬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만 해도 어느 정도의 질병은 예방이 된다는 거죠.
아, 네, 충분합니다. 근데 그리고 아까 5차까지 종합 백신이라고 하죠. DHPPL 종합백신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는 이제 코로나 장염이에요.
네.
이 코로나 장염 최근에 있었던 코로나19와는 전혀 다른 이름이 비슷해서 그렇지 이건 코로나 장염입니다.
네.
이 코로나 장염 주사를 1차, 2차, 3차 종합백신 맞을 때 같이 맞게 돼요. 그러면 충분히 항체 검사 필요 없이 얘네들은 두세 번 맞게 되면 충분히 항체를 형성하고요.
시기는 어떻게 되나요? 상관이 없나요?
2주 간격으로 똑같이 맞게 되고,
그러니까 강아지의 나이나 이런 어렸을 때
근데 예, 어렸을 때부터 이제 맞게 되고, 그다음에 마지막 날로부터 성견이 됐을 때는 1년에 한 번씩 한 대씩 맞춰주시면 되세요.
성견이라는 거의 개념은
1년에서 1년 반 이상을 성견이라고 하죠.
아, 강아지가 태어나서 1년에서 1년 반 정도가 지나면 성견이라고 봐요.
네, 보통 1년 이상을 성견이라고 하고요. 1년 반 정도가 되면 모든 성장이나 이런 것들이 다 완벽하게 성견으로 이루어지게 되죠.
근데 1년 반 지난 후부터 계속 살이 찌는 거는 비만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laughs> 운동을 안 해서 그랬거나, 아니면 산책이 적거나, 아니면 먹는 양이 많거나, 아니면 네.
제가 이제 불독을 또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근데 주변에 우리 친구들이 또 튼튼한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근데 형님도 좀 비만 아니십니까?
저는 이제 운동을 하지 않고 이제 먹는 걸 너무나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갑자기 누가 형님도 지금 엄청 비만이신데.
바른 자세를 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방접종.
네. 그 다음에 이제 4차, 5차, 6차 때 맞을 수 있는 켄넬코프라고 하는 전염성 기관지염.
형 근데 이 4차, 5차, 6차 차수를 나누는 거는 어떤 개념이에요?
보통 이제 예방접종은 총 5차에서 7차 정도를 맞게 돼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7번에 나눠놨어요. 왜냐면 두 대씩 무리가지 않게 두 대씩 나눠놓은 상황에서 해놨고, 뭐 다른 병원들은 5차다 6차다 나눠놓은 거는 이 5차, 6차에 두 대씩 세 대씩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건강 상태를 보고 원장님들이 판단하는 거지만, 저희는 이제 강아지들 자견인 그 강아지 퍼피 1년 이하의 puppy인 경우에는 강아지가 무리되지 않도록 두 대씩 놓고 있어서 7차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40일, 45일 아니면 이제 두 달, 2개월 이후부터 이렇게 1차부터 5차 접종을 한 뒤에 마지막 7차 접종을 한 뒤에 그 7차 접종부터 1년 뒤부터는 그 종류대로 한 대씩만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강아지 처음 태어나서 45일에서 2달 정도 지난 후부터 1차를 들어가고 2주 간격으로 7차까지 들어간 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1차를 들어가서 2주 간격으로 한 번씩 한 대씩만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켄넬코프도 똑같이 2주 간격으로 맞추는, 이거는 전염성 기관지염, 기침. 보통 예전엔 kennel이나 이렇게 사육하는 데가 모여있다 보니까 전염성으로 같이 옮겼어요. 근데 요새 공동주택이고 같이 다니다 보니까 그런 질환에서 예방접종을 하는 게 전염성 기관지염에 대해서 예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한 인플루엔자, 우리가 신종플루라고 했던 이제 인플루엔자 접종에 대해서는 이제 2번 정도만 맞추시면 돼요.
네.
이게 이제 갑자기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신종플루 접종을 권장하기 시작했는데 거의 이제는 필수처럼 하고 계시고요. 두 대를 2주 간격으로 또 2차 두 번 정도를 맞추시면 또 1년 뒤에 한 번씩 맞추는 항체를 충분히 기를 수 있기 때문에 두 번 정도 맞추시는 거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법정전염병이죠. 뭐 지난번 설명도 드렸던 것 같지만 광견병 접종이 이제 3개월 이후에 이제 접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으로 밀어놓긴 했는데, 먼저 광견병 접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수의사 선생님들, 원장님과 상담을 하셔서 3개월 이후로 먼저 땡겨서 맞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광견병 접종을 제일 마지막에 이제 보통 맞게 되고, 그래서 1차 접종은 종합백신과 코로나, 2차 접종도 종합백신과 코로나, 3차 접종도 종합백신과 코로나, 4차 접종은 종합백신과 켄넬코프, 5차 접종도 종합백신과 켄넬코프, 6차 접종은 켄넬코프와 인플루엔자, 그 다음에 7차 접종이 인플루엔자와 광견병인 거죠.
네. 그 광견. 아, 인플루엔자. 다 틀려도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거고요.
예.
1년에 한 번씩 한 대씩만 맞춰주시면 얘 항체에 대해서 이 전염성 질환, 바이러스 질환에 대한 것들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광견병 같은 것도 사실 궁금한 게 뭐냐면 이 강아지의 성격 있지 않습니까? 심성.
네.
그러니까 타고난 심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뭐 리트리버는 너무 순하고 착하고 물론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리고 핏불 종류는 좀 이게 세고 불테리어 이 느낌은 좀 강하고.
네. 광견병하고는 전혀 상관관계가 전혀 없어요.
아, 그래요?
광견병은 질병일 뿐이고 아무리 순한 강아지던 아무리 싸나운 강아지던 광견병에 걸리게 되면 공격성을 보이게 되고 뭐 침을 흘리게 되고 여러 가지 전형적인 증상을 보이게 되죠. 근데 이거를 광견병에 걸렸네 안 걸렸네에 대해서 이 품종학상에 갖고 있는 얘네들의 기본적인 그 뭐 인성, 성품, 성격에 대해서는 광견병과 전혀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강아지 종류에 따라서 뭐 예방접종이 달라진다 하는 건 없다는 거죠.
아, 전혀 없습니다. 똑같은 전 세계에 있는 어떤 연령대에서 어떠한 강아지 품종이라도 똑같이 진행이 되지만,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는 파보와 홍역 바이러스가 존재를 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나라도 있죠.
그런 건 있죠. 바이러스가 없는 나라가 있다고요?
그 없는 나라도 있어요. 기후나 환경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제 예전에 어디 학회를 갔는데 거기 있는 외국인이 저한테 왜 어렸을 때 산책을 한국을 안 시키냐고 묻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엔 파보장염이 있어. 그 홍역이라는 바이러스가 있어서 아기 때 노출이 잘못되면 폐사될 수 있기 때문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산책을 아무래도 권장을 하지 않고 되도록이면 안구나 아니면 흙길이 아닌 다른 길에서 추천을 하긴 하지만 면역력이 어느 정도 생긴 다음에 추천하는 게 일반적이긴 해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 친구가 저한테 눈이 동그래져서 묻는 거예요. 정말 파보장염 봤어? 정말 파보장염 걸리면 피똥 싸고 죽어? 구토하다가 죽어? 너 죽는 것도 봤어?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정말 진심이었어요.
그 말이에요.
한 번도 보지 않고 책으로만 보는 거죠. 저희도 기후에 달라서 저희가 배웠던 전염병이랑 여러 가지 질병은 저희가 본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없는 질병도 많아요, 해외에서. 근데 이제 아열대 기운이 되면서 저도 그런 진드기나 이런 살인 진드기에 대해서 강아지가 걸릴 수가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본 적이 없었어요. 책에서만 봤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기후가 아열대로 바뀌고 그런 진드기에 대해서 자꾸 노출이 되는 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점차 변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도 아마 저한테 그게 진심으로 다가와서 아, 이게 차이가 있어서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저 이해했던 적이 있어요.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강아지 중에도 좀 이게 타고나기를 약하게 타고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이제 뭐 부모가 약해서 그럴 수도 있는 부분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부분도 있지만, 부모가 건강해서 태어난 애들은 거의 이제 건강한 항체를 띠고 나긴 하는데 부모 견들이 약한 환경이다.
예를 들면 예.
근데 물론 그거가 건강해도 애가 애초부터요 이제 좀 약하게 태어난 애들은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불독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불독이 이렇게 잔병도 좀 많고.
불독은 이제 잔병이라기보다는 호흡기계가 아무래도 이게 단두종에서 짧다 보니까 이 호흡 비강이 걸러지는 이게 좀 짧아요.
네.
이제 먼지가 들어간다거나 균이 들어간다거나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기나 이런 기관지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에서 많이 걸릴 수밖에 없으니 어렸을 때부터 잔병 치레가 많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아, 그런 겁니까?
근데 이제 의외로 시골에 있는 약간 흔히 믹스견 이런 친구들은 뭐 잔병도 좀 없고 건강하고 막 이런
워낙에 또 이렇게 그렇게 자라오기도 하고 그런 이제 조금 이제 뭐 집에 있는 환경이 아니라 이제 마당에 있는 환경에서 크다 보니까 아무려면 뭐 그런 데한 면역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강할 수는 있겠죠.
활동량도 좀 다르고.
이제 활동량도 좀 다르고 또한 어렸을 때부터 알러지나 이런 것들에서 그냥 먼지나 이런 것들이 익숙하게 있었던 애들이니까 이 정도 가지고는 알러지가 늘 벌써 어렸을 때부터 항원 반응이 있어서 항체를 많이 길렀던 애들인 거죠. 근데 이런 게 없었던 애들을 집에만 있었던 애들이 나가서 꽃가루나 여러 가지들에서 있을 수는 있는 거죠. 1년에 한 번씩 꼭 예방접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 생후 45일에서 2달 사이부터 7차까지.
네, 7차 아기 때는 강아지일 때는 이렇게 맞추시고 성견일 때는 예전에 맞았던 날로부터 1년에 한 번씩 한 대씩 맞춰주시면 전혀 문제가 없다. 물론 이제 노령견이 돼서 7년, 8년 됐을 때 노화 과정이 시작되는 노령견이 될 때는 항체 검사를 해서 모자라는 만큼 더 추가해 주시는 것도 방법이기도 해요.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내 강아지에 대해서 너무 끔찍하신 분들은 이제 1년에 한 번씩 항체 검사를 통해서 항체가 무사한지 완벽한지에 대해서 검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건 있죠. 근데 강아지의 덩치에 따라서 약을 많이 넣고 조금 넣고 있죠.
아니, 그런 건 없어요. 똑같은 양에서 원샷을 하는데, 물론 이제 그게 무리하게 돼서 굉장히 작은 애들한테는 하프, 그러니까 반 정도 넣긴 하죠.
아, 진짜? 큰 애한테는 좀 많이 넣고.
네, 큰 애한테는 원샷을 다 때리긴 하지만,
때린다고.
<laughs> 원샷? 네. 이 원샷이 아니라 저희 주사 놓는 것을 샷이라고 하거든요, 영어로.
때릴게요.
네. <laughs> 네, 때린다고 하니까 죄송합니다.
이거예요?
제가 습관이 되다 보니까.
아우, 주사 몇 대 때려주세요, <laughs> 선생님. 저희 러브펫 TV 시청하신 여러분들 주사 때리고 싶은 분들 와주세요. 선생님이 시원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네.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 우리 강아지들의 예방 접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근데 불주사는 없죠.
<laughs> 네, 없습니다.
그때 알콜 램프로 예전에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네, 예전에 이제 그렇게 일반 일회용 주사기가 비쌀 때라,
형님 여기 있으시죠?
저는 이제 외관상 좋지 않다고 여기다가 맞아서 안쪽에 있습니다.
저 여기 딱 있는데.
네, 그래서
우리 서로 옛날 사람들 여기 다 하나씩 있잖아요. 이거.
저는 이제 옛날 사람이 안 되려고 어머니가 특별히 애가 얼마나 아팠겠어요, 안쪽에 맞는다고. 네.
누가 봐도 하나도 안 아플 팔뚝인데 형님.
<laughs> 이제 이래봬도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약했거든요. 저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군대 갈 때 몸무게가 54kg였다라는.
술을 얼마나 드신 거예요, 형님 도대체.
아니, 그냥 일을 열심히 하고 늘 이렇게 늦은 시간에 밥을 먹다 보니까.
예? 예방접종 맞으셔야 돼요, 형님.
네.
예?
저는
가서 보건소 가서 한 대 때리고 오세요, 형님.
아, 놓치지 않아.
오늘은 우리 강아지들의 예방접종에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정보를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하실 말씀 있습니까?
네, 예방접종은 1년에 한 번 꼭 추가 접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마무리까지 딱 해주시. 또 항상 끝이.
네, 1년에 한 번 추가 접종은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이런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이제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틈틈이 댓글 답변 해드릴 거고, 좋은 또 아이디어 주시면 또 저희가 또 촬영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절대 잊지 마시고, 여기까지 최인영 수의사였습니다. 러브펫티비 꼭 많이 봐주세요. 마무리를 안 해요.
무슨 말을 할 거예요? 마무리 지금 몇 번 하고 있어요, 이제. 에? 너무 좋은데? 마무리 너무 좋은데? 여러분 아시죠? 최고의 베스트 댓글에게 저희가 상품을 해드리는 거 알고 있죠, 여러분?
아, 맞다.
예, 많이 기억해 주시고, 예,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마무리가 안 됩니다.
그리고 혹시 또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아마 예방접종 하다가 멈추신 분들, 그리고 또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또 댓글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다음 시간에 또 새롭고 즐거운 정보, 또 재밌는 정보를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아직은 좀 옷이 어색하네요.
다음에 이제 바꿔 입자고 이제. <laughs>
무조건 크다, 저한테요.
아, 나 마무리를 이렇게.